안녕하세요. 근육충전중입니다. 운동의 매력을 모르고 살다가 늦은 나이에 운동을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운동이 이렇게 재밌었던 거였나? 진짜 놀랬어요. 저는 러닝을 2년 전에 시작했는데요. 집이나 회사 생활을 열심히 해왔지만 늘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런데 러닝은 엄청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닌데 하면 하는 만큼 뭐가 좀 되는 거예요. 너무 신기했어요. 뛸수록 거리는 늘어나는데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머리는 상쾌하고 기분이 날아갈 것 같더라고요. 어찌나 속이 시원한지 주말 아침에 한 번씩 휙 뛰고 오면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에 러닝에 쑥 빠져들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러닝에 빠져서 신날 때 부상 겪어보셨나요? 저는 이때가 위험한 순간이란 걸 몰랐어요. 이때 몸이 신호를 보내고 있었는데 저는 신경을 안 썼던 거예요. 좀 알면서 무시한 것 같기도 해요. 너무 재밌어서 계속 뛰고 싶으니까. 언제부턴가 뛰면 발바닥이 조금씩 아팠어요. 일주일에 하루만 뛰니까 남은 6일 동안은 회복이 돼서 문제가 없었는데 거리가 늘어나면서 한 12km 정도 넘는 시점부터 회복이 덜 됐는지 발바닥 통증이 없어지지 않더라고요. 이거 말고도 무릎 통증도 있었는데 이건 중간에 보호대를 해서 문제는 없었거든요. 무릎은 하도 얘기를 많이 들어서 보호대를 했는데 발에 대해 무지했던 거죠. 결국 족저근막염에 걸렸어요. 저는 이걸 치료하는데 무려 7개월이 넘게 걸렸어요. 유튜브에 나온 치료법은 정말 다 해봤고요. 병원도 2달 넘게 다녔어요. 그런데도 낫질 않아서 나중에는 그냥 아예 모든 걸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만 있었더니 몇 달 있다가 그제서야 낫더라고요. 겪어보니 분명 러닝 초보분들 중에서 이런 고통을 겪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저처럼 1년 가까이 쉬어야 하는 대참사를 겪지 마시라고 러닝 초보분들, 특히 저처럼 중년의 운동을 처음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서 예방법을 총정리해봤어요. 끝까지 보시면 부상 없이 오랫동안 러닝을 즐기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첫 번째는 내 능력에서 넘치지 않게 하자입니다. 내 능력에서 한 80% 선에 뛰어야 된다고 해요. 챌린지들 많이 하시는데요. 매일 5km 30일 뛰기 같이 목표를 세우고 열심히 뛰어서 성공하면 건강해지고 너무 뿌듯하죠. 그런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너무 무리하지는 마세요. 근육은 운동하면서 생긴 미세 상처가 쉬고 잘 때 치료되면서 만들어진다고 하는데요. 충분히 휴식하지 않고 무리해서 계속 뛰게 되면 근육이 다시 치료되는 시간이 부족하고 부상 위험이 점점 높아진다고 해요.
개인차는 있지만 중년 이후에는 몸이 회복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거 아시죠? 근데 이게 머리로는 아는데 이걸 적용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어요. 생각보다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를 꼭 기억해 두시고 몸이 다 나아서 통증이 없어질 때까지 꼭 참으세요. 그리고 특히 뛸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에 거리를 쭉쭉 많이 늘리는 거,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조금씩 늘려야 근육이나 인대가 적응할 수 있어요. 뛰고 난 다음에 며칠 동안 내 몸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보세요. 큰 이상이 없다면 그때 조금씩 늘려보세요. 두 번째는 통증이 있으면 해소될 때까지 쉬자입니다. 뛰다 보면 내 몸은 분명 신호를 보내요. 그 신호가 왔을 때 무시하지 말고 쉬세요. 시작되는 신호들이 얼마나 가는지 반복되는지 체크하시고 이게 열흘 이상 간다 그러면 병원을 방문해 보세요. 크게 다친 게 아니라면 병원에서도 이겁니다 하고 깔끔한 해결책을 주는 경우는 많지 않지만 그래도 엑스레이를 찍어보고 상담을 해보면 원인을 파악하는 데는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초반에 염증을 해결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운동 전후의 스트레칭입니다. 이건 특히 운동을 전혀 안 하다가 러닝을 처음 운동으로 시작한 경우에 더 열심히 하셔야 돼요. 나무 막대기를 땅에 치면 부러지겠죠. 온몸의 근육이 굳어있고 관절 주변 근육도 약한데 그냥 뛰게 되면 딱딱한 바닥을 막대기로 땅땅 치면서 뛰는 것 같아요. 그래서 40대 이후 분들은 러닝 전후 스트레칭에 0.5배 이상 공을 많이 들여야 해요. 저는 스트레칭을 20, 30분 정도 하고 처음 뛸 때는 걷기로 느리게 몸에서 열이 날 때까지 걷기를 하다가 그 다음에 속도를 내서 뛰어요. 목이나 팔, 종아리, 고관절, 손목, 발목 하나하나 다 최대한 풀어주고 유연하게 하고 나서 뛰어주세요. 네 번째는 냉찜질입니다. 이건 제 경험상 특히 여름에 필요했어요. 근육에서 열이 후끈후끈 올라올 정도로 뛰었다면 집에 돌아와서 시원한 물로 샤워를 하고 열이 많이 올라오는 부위, 보통 무릎 위나 이런 부분들 얼음으로 온도를 낮춰줘야 돼요. 근육 속의 열을 그대로 방치하면 염증으로 바뀌기가 쉬워요. 그리고 이렇게 근육 열이 가득할 때 술 마시면 염증이 잘 생겨요. 제가 운동 후에 맥주 시원하게 마시는 거 정말 좋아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제 염증에 또 한몫했구나 하는 걸 알고 나서는 많이 자제하고 있습니다. 술을 끊으니까 염증도 좀 덜 생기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보호대입니다. 러닝에 무릎 보호대가 불필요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오히려 살에 무릎이 쓸려서 다칠 수 있다고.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초보일 때는 긴 거리를 빠르게 뛰진 않거든요. 러닝에 필요한 근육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뛰면 평소에 아예 없던 충격이 생기는 거라서 보호대를 해서 충격을 흡수해주는 것이 확실히 덜 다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글도 필요해요. 슬프지만 40, 50대는 눈도 노화가 돼서 그냥 뛰면 안구건조증이 생겨요. 바람 부는 날 뛰어보셨어요? 이거 눈이 바짝 말라서 사막같이 돼요. 그리고 벌레나 먼지도 많고 햇빛 좋은 날은 몸은 선크림 바르지만 눈은 못 바르잖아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을 위해서라도 고글 같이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운동화 교체예요. 제가 이걸 몰랐어요. 러닝화가 이렇게 빨리 닳는 건지. 폼이 꺼진 거 모르고 거리를 늘려서 뛰는 바람에 발바닥 부상이 더 온 것 같아요. 러닝화마다 다르지만 500에서 700km 정도 신으면 폼이 꺼진다고 해요. 그래서 러닝 후에 2, 3일 정도 두면 폼이 되살아나기 때문에 하나를 매일 신지 말고 두세 켤레 돌아가면서 신으면 1000km 정도로 늘려서 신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두세 켤레 한꺼번에 사는 건 좀 쉽지 않겠죠. 전 가벼운 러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깔창을 추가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뒤꿈치 패드 추가해서 뛰니까 전 괜찮았어요. 일곱 번째는 근력 보강 운동이 필요해요. 몸의 균형이 맞지 않는 상태에서 거리를 늘리는 좀 약간 무리한 러닝을 하는 건 부상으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저는 통증으로 병원을 방문한 후에 제 몸에서 어디가 불균형한 부분인지 알게 됐고요. 문제가 되는 부분을 보강하는 운동을 해주고 있어요. 전 내전근이랑 발목이 약해서 따로 근력 운동 중이에요. 여러분도 러닝 외에 집이나 헬스장에서 근력 운동을 하셔서 부상도 예방하고 러닝도 더 즐겁게 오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경험한 중년 초보 러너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부상 예방법을 말씀드려봤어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도움되는 좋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